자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게임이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패미컴을 찍기 전에 일단 제가 갖고 있는 패미컴, 물론 전부 일단 박스 셋이 두 개 있고 뉴 패미컴 R셋으로 갖고 있고, 그 중에서 이제 이 플레이용으로 사용하는 패미컴을 한번 오픈을 해볼 생각입니다. 자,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. 예, 좋아요, 구독하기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우선은 이 패미컴 한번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은 간만에 오픈 영상입니다. 자, 일단은 언젠가 한번 뜯은 적이 있어서 손쉽게 뜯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나중에 이걸 감싸기 위해서는 잘 해줘야 할 것 같아요. 상태는 B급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B급 좀 안 되게 보이고요. 예, 꽉에 보시면은 옆에 사이드는 이런 식으로 패미컴 팩이랑 이렇게 나와 있죠. 이 게임기가 제가 알기로는 1983년도부터 나왔나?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오리지널 제품입니다. 일본에서 처음 출시됐던 그런 게임기하고 일치합니다. 예, 옆에 사이드도 이렇게 생겼고, 이런 식이네요. 예, 우선 패미컴을 박스를 오픈하기 전에 일단 간단하게 좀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찌라시가 없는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. 보면은 이렇게 좀 변색이 많은 거예요. 예, 보시면은 이렇게 보셔도 이걸 좀 들어볼까? 삼각대를 아예 들면서 촬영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구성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오픈을 하는 이유는 이제 이거 패미컴을 이제 찍기 위해서 그랬던 거고요. 잠시만요. 한번 이걸 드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게 패드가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. 기본적으로 설명서 하나 있고, 아이고, 이거 머리카락이 하나 있냐? 이거 띄워버리자. 야, 머리카락은 영원하구만. <laughs> 내 거 머리카락 같은데 딱 보니까 내가 언젠가 이걸 한번 이거를 하는 2년 전인가 그때 한번 오픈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한번 놔둬보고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설명서도 이렇게 있네요. 야, 이거 진짜 오래된 TV다. 야, 이게 낡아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올드한 멋으로 이걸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참 좋을 것 같아요. 예, 이게 어떻게 세팅이 돼 있나. 와, 이거 키보드도 있어요. 원래는 키보드도 있고, 그래서 이거를 패밀리 컴퓨터라고 부르더라고. 원래 나왔을 때는 패밀리 컴퓨터, 패미컴 컴퓨터라고 하죠. 예, 자세히 이렇게 이제 일본말로 자세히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, 어떻게 사용을 하라는 식으로.
예, 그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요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넘겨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그림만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고요. 뭐 자세한 거는 뭐 더 보여드릴 건 없는 것 같고요. 보려면 한도 끝도 없는 것 같고. 자, 이거를 우선 이 박스를 내려놓고요. 자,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조립을 해야 하는데, 이걸 일단 풀어놓고, 이게 원래 작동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제가 예전에 하기 전에. 아까 그거 중요한데 그거 어디 갔지? 그 동그란 거? 동그란 게 어디 갔냐? 잠시만요. 아, 여기 찾았다. 부품. 예, 이 부품인데 이거를 여기다가 연결을 해야 합니다. 아, 이거 드라이버가 필요하구나. 이거 연결은 제가 나중에 하는 쪽으로 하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드라이버로 좀 조여줘야 돼요. RF 단자 이거를 드라이버가 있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렇게 조여주면은 끝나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자, 일단 대망의 이제 게임팩을 보여드릴게요. 짜자자잔. 예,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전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. 자, 이렇게 보시면은, 예, 제가 갖고 있는 알팩들, 꽉팩은 몇 개 갖고 있긴 한데, 그냥 알팩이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봤을 때는. 자, 한번 하나씩, 이걸 한번 하나씩 올려볼까요? 뭐뭐 나오는지. <clears throat> 이건 드래곤볼. 이것도 드래곤볼. <laughs> 이것도 드래곤볼 격신풀이죠. 이거는 드래곤볼 신룡의 전설인가? 야, 드래곤볼. 드래곤볼이 전부 다 나오고 있어요. 예, 드래곤볼 3까지.
그 다음에 모르는 게임인데 이거는 마작 같은 게임으로 알고 있어요. 한번 그때 구독했던 것 같고요. 이거는 잘 몰라요. <laughs> 드래곤 퀘스트 3? 그 다음에 이거 옛날 짜팩, 중국산 짜팩인데, 그 있었던 것 같고. 야우, 그래도 메가맨이 하나 있네요. 예, 이런 거는 원래 잘 모으지 않아서. 아, 이거 여러 가지 핫팩에서 많이 봤던 건데, 도시 챔피언인가 기자나? 도시 챔피언 하수구로 이렇게 막 몰아가지고 집어 넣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. 그 다음에, 이게 골프인가? 잘은 모르겠지만, 이게 있고. 그 다음에 마리오 3가 있고, 마리오 1이 어딘가 있는데, 아우, 못 찾겠어요. 게임 창고 뒤져봐야 해서. 자, 이게 진짜 알아주는 여러분들 국민 합본팩이죠. 열혈 시리즈 4가지 핫팩. 야, 이게 진짜 추억이죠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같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150가지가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네. 150가지 핫팩이 있어야 하는데. 예. 자, 이제 당분간 이제 컨텐츠로 할 거는 이 게임팩으로 할 겁니다. 이걸로요. 이걸로 이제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중국산인데, 그때 당시 이걸 사놓기를 참 잘했다는 생각을 했어요. 10,000원도 안 했던 걸로 알고 있고, 7,000원인가 주고 샀어요. 이걸 구입했던 데는 네이버 카페 추억의 게임 여행이라고 레트로 카페 있는데, 네이버 카페에서 추억의 게임 여행, 예, 거기서 구매를 했던 겁니다. 예, 거기서도 지금 잘 활동하고 있습니다. 예, 거기서 어떤 좋으신 분한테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. 그때 이게 새 걸로 알고 있어요. 새 거. 근데 게임이 진짜 500가지가 들어가 있더라고. <laughs> 이걸로 이제 그 당분간 모든 걸 이제 그 컨텐츠를 할 겁니다. 제가 뭐 따로 갖고 있는 건 없고 이 핫팩 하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일단은 제가 보여드린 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예, 제 거 패미컴 소개 간단히 해드렸고요. 그리고 이걸로 이제 당분간 패미컴 컨텐츠를 본가에서 촬영을 좀 많이 할 겁니다. 예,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 거 많이, 예, 시청해 주세요. 예, 그럼 여러분들 안녕.